원래 공고리 친 날은 회식하는 날이고 오늘 저녁에 맥주 사줘야 됩니다. 네. 공고리 치게 됐어요. 지금 이제 위에 주문해놨으니까 오면은 그 주문한 데서 업체에서 해준다고 했습니다. 인건비 주고 하기로 했으니까 돈하고 우선은 받아갖고 하고 있습니다. 스토어를 저기 앞에 있던 걸 이쪽으로 옮기려고 합니다. 여기다 새로 짓고 있습니다. 여기 스토어 이 앞으로 옮기려고 합니다. 바베큐 팔고 이 바베큐 파는 데를 이걸 좀 확장을 하려고 이게 저희가 짓는 겁니다. 이게 확장을. 이 세 분이 여기 바베큐 전문단입니다. 세 분이. 지금 바로 도로변이에요. 바로 도로변이라서 차가 왕래를 많이 합니다. 4차선입니다. 왕복 4차선. 왕복 2차선인가요? 네, 4차선 도로. 그 옆에 바로 한 40평 가까이 됩니다. 40평 정도 짓고 있습니다. 즐겁게 하고 있어요. 오늘.
한 번 비비는 것이 저만큼 쳤으니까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 번 정도 쳐야 되겠네. 여섯 번 정도 치면 오늘 여기 일과가 마무리가 됩니다. 좀 쉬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.